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데일리N 성주원입니다. 지난달 유럽의 산업 수요가 작년 동기보다 18% 감소했지만 현대기아차 판매량은 증가했습니다. 현대기아차는 8월 유럽 시장 판매량이 7만 3,391대로 전년 동기 대비 3.3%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현대기아차는 대부분의 차종이 작년에 비해 판매량이 줄었지만 코나 하이브리드, 코나 일렉트릭, 니로 전기차 등 친환경차 위주로 판매가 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유럽 시장 판매 점유율은 8.3%로 4위를 유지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셀트리온이 개발 중인 코로나19 항체 치료제의 임상 2상, 3상 시험 계획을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셀트리온은 경증 및 중증도 코로나19 환자를 대상으로 항체 치료제의 유효성과 안전성을 평가하는 이번 임상을 올해 안에 마칠 예정입니다. 셀트리온은 미국, 루마니아 등 5개국 글로벌 임상시험 계획 신청을 진행 중이며 향후 글로벌 임상 2상 결과와 코로나19 상황에 따라 기준을 충족할 경우 식약처와 사전 협의를 거쳐 조건부 긴급 사용 허가를 신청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 발표 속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오늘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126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국내 발생이 109명, 해외 유입이 17명입니다. 전일 대비해서는 감소한 수준입니다. 누적 확진자 수는 2만 7,783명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디지털 뉴딜을 통해 경제사회 전반의 혁신을 도모하기 위해 제1회 디지털 뉴딜 민관협력회의를 열었습니다. 오늘 열린 회의에는 국내 이동통신 3사와 삼성전자, LG전자, 네이버, 카카오, 현대자동차, 포스코 등 국내 기업과 중소기업, 벤처캐피탈, 경제단체 등이 참석했습니다. 민간 기업들은 디지털 뉴딜에 관한 사업 계획안을 발표했고, 과기정통부는 민간 투자가 정부의 재정 투자와 한국형 뉴딜 펀드 등에 연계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화큐셀이 산업통상자원부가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시행하는 태양광 모듈 탄소 인증제에서 1등급을 받았습니다. 한화큐셀은 태양광 모듈 큐피크 듀오 시리즈 중 7종이 업계 최초로 태양광 모듈 탄소 인증제 1등급을 획득했다고 밝혔습니다. 김희철 한화큐셀 사장은 각국 정책에 맞는 저탄소 제품을 지속 개발해 세계 온실가스 감축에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글로벌 투자업계의 큰손들이 주식, 채권 외 대체 투자 분야에서 향후 주목해야 할 분야로 먹거리, 부실채권, 세컨더리 거래 등을 꼽았습니다. 어제 이데일리와 KG제로인이 주최한 제2회 글로벌 대체투자 컨퍼런스에서 타이린 프로테라 아시아 대표는 식품 산업은 과거 경제 위기 때마다 다른 업종보다 상대적으로 빨리 반등했다면서 지금 상황을 전화위복의 투자 기회로 삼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글로벌 사모펀드 자문 자산관리 기업인 스텝스톤의 한스 위그르 바우만 신용사업부문 회장은 코로나19로 기업 구조조정과 자산 매각 등이 활발해지며 헐값에 부실채권, 세컨더리 펀드 등을 사들일 기회가 많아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코닌탐 PE 부문 공동대표도 경기 둔화기에 세컨더리 거래를 통해 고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배터리 사업부의 분사를 결정한 LG화학에 대해 증권사들은 기존 목표 주가를 유지하며 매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현대차증권은 LG화학이 분사하는 신설법인에 대한 지분을 80% 이상 유지할 것으로 전망돼 지분율 희석에 대한 우려가 제한적이며 중장기 전망이 여전히 긍정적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LG화학의 신설법인이 기업 공개를 하기 위해서는 1년 이상이 남았으며 그 valuation은 모두 LG화학에 돌아간다는 설명입니다. 유안타증권도 배터리 부문 물적 분할이 주주가치에 미치는 영향은 마이너스보다 플러스 효과가 더 크게 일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향후 2차 전지 전문 기업으로 한국이나 미국 상장 또는 동시 상장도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지금까지 이데일리N 성주원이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